계신 관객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먼저 부탁드릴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. 네, 좀 반갑습니다.
그러니까요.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아니, 너무 쑥스러운데. <laughs> 그리고 끝나자마자 바로 생일
다 찍고 나서 다시 돌아봐도 찾아낼 수밖에 없었고 또다시 연기할 수밖에 없었고.
작품은 너무 좋은데, 근데 제가 또다시 그 오랜 시간들을 어, 벗어나고 싶어서 발버둥을 쳐요. 그래서 다시 다른 여배우들한테 돌고 돌아서 결국은 제가 <laughs> 사인을 저 너무 생각해요. 그리고 작품을 좀 더 기다리는 깊은 슬픔을 표현해야 할, 하는 씬일수록 사실 저는 조금 모른 척해요.
음.
그러니까 계속 저 자신한테 슬퍼야 돼, 슬퍼야 돼 최면을 걸면 갑자기 어느 순간 저 자신한테 강요하는 게 너무 싫어져서 도망가고 싶을 것 같은 거예요.
음. 네.
그래서 사실 저는 그냥 모른 척해요. 딴짓하고. 그러다가 카메라 앞에 섰을 때 그냥 저 자신을 던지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내가 했을 때 혹은 그런 식의 표현이 다른 식의 표현이 나와도 뭐 전도연인데 어때?
네. 네.
누가 전도연 연기 못한다고 하겠어 이런.
<laughs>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
그래서 <laughs>
이거 박수 주셔야 돼요. 네.
아이, 그렇게 저 자신을 안심시킨다고요.
<laughs>
그렇게 안일하게 연기를 하진 않지만 그렇게 끊임없이 저 자신을 괜찮아 괜찮아 다독이면서 그러면서 촬영을 어, 했습니다.
어. 음. 감독님이 쓴 그
그러면서, 그러면서 촬영을 어, 했습니다.
네.
그래서 제가 한 번 더 하길 바라시는
감정 표현을 크게 안 하시다가 마지막.
아니에요. 저도 이렇게 관객과 웃으면서 볼 수 있는 영화 찍고 싶어요. 진짜예요.